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나.
우리 친구들 꼬꼬맘 시작합니다.
일어나면 가장 먼저 하는 말은요, Good morning 꼬꼬맘. 잠을 자기 전에 뭐랄까요? Good night 꼬꼬맘. 친구들을 만나면 뭐랄까요? 반가워 꼬꼬맘. 좋아요. 얼굴 누구일까요? 꼬꼬대 꼬꼬맘. 영원히 친구들 사이좋게 언제나 예쁘게 방글방글 얼굴만 대고 하나봐요. 무비 무비 해봐요. 꼬꼬꼬꼬꼬꼬꼬꼬마 우리들은 즐겁게 학교에 가요. 꼬꼬꼬꼬꼬꼬꼬마 어디서나 반갑게 인사를 하고 사이좋게 언제나 꼬꼬꼬꼬꼬꼬꼬마 어디서나 즐거워 꼬꼬꼬꼬꼬마 꼬꼬꼬꼬꼬꼬꼬마. 꼬르륵 배고픈 병아리. 아, 배꼽시계가 울어. 배고파 쓰러지겠어. 으, 으, 으. 나 배고파. 어, 엄마, 엄마, 간식 주세요.
알았어요. 얘들아, 차례차례 줄 서서 손 깨끗이 씻고 오세요.
네.
자, 탐정이.
네.
그 다음은 모자, 그리고 그림이, 이번엔 인형이, 우리 싱붕이도, 자, 영웅이, 예쁜 노래, 그리고 흥미도, 쌍둥이 재미도, 끝으로 장꾸러기 잠봉.
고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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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식이다, 간식. 네. 네. 고맙습니다.
음, 그럼 이 엄마도 먹어야지.
잘 먹겠습니다. 어? 알라리? 어?
으아, 이게 어떻게 된 거지? 알았다, 개미들 짓이야.
그래, 개미도 케이크를 좋아하잖아.
그래도 우리 케이크를 가져가는 건 용서 못해! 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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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미.
이 녀석!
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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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미
으아!
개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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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미.
어, 우리 간식은?
케이크가 없어. 빈 접시뿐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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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 케이크 너무해.
잠이나 잘걸. 괜히 뛰어다녀서 배만 더 고프잖아.
엄마, 이제 간식 없어요?
없는데? 얘들아, 걱정하지 마. 이 엄마만 믿어. 간식이 없으면 만들면 되잖아. 분명 여기 있을 거야. 엄마야! 이것도 아니야.
엄마, 뭐 찾으시는 거예요?
프라이팬 찾고 있단다.
후라이? 후라이빵?
그래, 너희들 간식 맛있는 거 먹고 싶지?
네, 간식 주세요, 간식.
그런데 암만 찾아도 안 보이지 뭐니. 좋아, 그럼 이 엄마가 얼른 가서 사올 테니까 집 잘 보고 있으렴.
네, 엄마. 맛있는 거 많이 사오세요. 집은 우리에게 맡겨요.
얘들아, 후라이빵이 뭐야?
핫들 핫들 핫. 엄청 맛있는 빵일 거야.
맞아 맞아.
먹고 싶다.
후라이빵 엄청 먹고 싶다.
좋아, 그럼 우리도 따라가자.
가자, 어서 가.
어, 어라, 같이 가.
후~라이빵 후~라이빵 무명무지 무지 맛있을 거야. 후~라이빵 후~라이빵 이제는 세상은 맛있는 빵.
어? 어? 맛있는 후라이빵을 먹으려면 나를 따라라. 엄마 찾아 고고.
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서 오시오, 어서 오시오. 말씀만 잘하면 공짜로 드려요.
룰루룰루루.
아, 꼬꼬맘 씨 오셨어요?
프라이팬 사러 왔어요.
네, 지금 후라이팬은 오십 퍼센트 할인하고 있어요.
아, 마침 잘 됐네요.
이 후라이팬은 어떠세요?
음, 이거보다 컸으면 좋겠는데.
큰 거요? 크다고? 아? 이건요?
어머나, 이게 훨씬 크고 좋네요.
그렇죠.
빨간 거랑 노란 거랑 어떤 걸로 할까?
더 이상 못 참겠어.
어? 그럼
예!
이 프라이팬 주세요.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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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너희들 언제 따라왔어?
아, 딱딱해. 아.
후라이빵이 이거였어요. <laughs>
엄마, 맛있는 빵 아니었어요?
어허, 그렇게 실망할 거 없어. 이 프라이팬으로 간식을 만들 거거든?
그렇구나. 신난다.